구독 감사합니다. 그림자 붕어 낚시 이야기 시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그림자 붕어입니다. 제가 오늘 위치하는 곳은 밀양에 있는 자그마한 소류지에 왔습니다. 오늘 조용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성만지에 가려다가 지나가는 길에 지인이 있어 그냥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어떤 붕어가 올지 밀양 자그마한 소류지에서 한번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 그림자 붕어와 함께 오늘 또 한번 낚시 한번 해보시죠. 출발입니다. 그림자 붕어입니다. 오늘 정말 날씨 덥습니다. 현재 밀양에 있는 자그마한 소류지에 왔습니다. 낚싯대 편성은 지금 2.5칸대부터 5.2칸대까지 총 15개를 편성했습니다. 미끼는 오늘 옥수수를 쓸 생각입니다. 지금 수심이 정면 맨 깊은 데가 지금 한 3m 50까지 나옵니다. 오늘 어떤 붕어가 올지 한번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베스트로서 불길은 서식을 하지 않습니다. 오늘 지인의 소개를 받고 이렇게 한번 와봤습니다. 처음에는 성만지 가려다가 그냥 가는 길에 잠깐 이 소류지에 들렸습니다. 여기는 또 혹부리가 있다 합니다. 혹부리 잡은 지도 오래됐고 해서 한번 멋진 놈 잡을 수 있을지 한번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물을 빼부네. 지금 현재 시간은 9시 8분입니다. 조그만 소유지에서 한번 낚시를 해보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 소유지에 혹부리들이 나왔다고 해서 한번 찾아봤습니다. 멋진 혹부리를 한번 잡고 싶어서 출조를 해봤는데, 조사님들 정말 많네요. 여기는 제 방 쪽에는 거의 낚시를 하지 않고 왼쪽 오른쪽 저의 자리 중심으로 해서 왼쪽 오른쪽으로 해서 이렇게 낚시를 합니다. 베스트다 보니까 하루에 뭐 한두 번 이렇게 입질이 오는 것 같습니다. 정말 제 오른쪽에는 조사님이 정말 많네요. 입질도 한번 못 받았습니다. 참 대류현상이 역수 심한 곳입니다. 풍경이 참 좋습니다. 오늘 한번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저수지 공개는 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조그만 소유지이기 때문에 공개를 하면 또 이렇게 난리가 납니다. 그래서 조용히 한번 1박 2일 낚시를 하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시죠. 예, 알겠습니다. 아, 이거 골 뗐다. 골 때리네. 그림자 붕어입니다. 밀양에 있는 저수지에서 1박 2일 동안 한번 낚시를 해보았습니다. 한방 트고 배스가 있는 곳입니다. 어제 낚시 결과는 새벽 4시쯤 돼서 제가 좀 쉬고 있었는데 옆에 지인분이 입질도 왔다고 해서 이렇게 나와봤는데 벌써 쳐받고 처박아 놓았습니다. 와, 정말 큰 놈이었는데 묵직했는데 살수고도 이보대가 파손되고, 우선 물고기는 목줄이 터져서 뛰었습니다. 그 이외에는 별다른 입질이 없었습니다. 입질 한 번 더, 고고 입질 한 번 더 합니다. 오늘 밀양에 있는 자그마한 소류지 낚시는 요것을 마치고 다음은 좀 더 좋은 곳으로, 시원한 곳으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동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